네, 살리라버입니다. 오늘 바로 마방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 하나씩 뜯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살리로입니다. 자, 일단은,
일단은 요거는 코아쿠토라는 건데 아시나요?
안 돼. 이건 주소는 제가 다 가릴래. 오케이?
가릴레.
<laughs> 가릴래.
이렇게 코하쿠토의 박스를 뜯어봅니다. 이게 진짜 너무 예뻐.
자, 뜯고 올게요. 자. 우와!
따라따라따라따 하나씩 볼게요. 자, 아니, 그거부터 볼게요.
엄마. 아, 이거부터 봐야 되죠? 네.
자, 이렇게 털려져서 아니에요.
커피콩콩에서 시켰습니다. 아니에요?
그거는 머랭쿠키고요.
아, 그래요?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지금 받으신 코하쿠토 완전히 말려진 상태가 되기 바로 직전 상태입니다. 지금 바로 드시면 촉촉한 상태로 드실 수 있어요. 또한 완전히 딱딱한 상태로 드시고 싶으면 시온에 2일 3일 놔두시면 되는데 이때 컵 속에 재료를 있어서 조금 닫은 상태에서 그대로 좀 자연 건조가 되어 도움이 아, 네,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씩 뜯어볼게요.
지금은 안 먹을 거예요.
네,
그냥 뜯기만. 먹는 건 이 편에.
이렇게 이게 이제 네, 뭔지 모르겠지만 보라색이 정말 이렇게 들어있어요.
우와. 이거, 우와. 네.
오,
우와, 나 코아쿠토 처음 봐. 자, 그럼 뜯고 올게요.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이렇게 오, 그린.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오! 색 너무 이뻐요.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아, 이건, 요 박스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박스의 마지막은 오, 진짜 예뻐.
우와! 언니가 시킨 건가?
네, 이건 제가 우와, 정말 정말 예뻐요. 소리 들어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박스의 재료는, 자, 요거 뜯어볼게요.
식용색소 같은 거예요.
식용색소.
만나면 만들어 보려고.
식용색소. 양금 천연, 맞아요.
저는 손에 쓰는 게 지금.
네, 뜯고 올게요. 자, 우와!
네, 여러분
식용색소. 자,
이렇게 있습니다. 뜯어볼게요.
우와.
일단은 이거는 파란색 이렇게 뜯어볼까요?
막 있어요.
이렇게 막이 있습니다. 난 또, 오, 가시죠?
오, 핑크.
파란색하고 핑크색 하고 이거 하얀색, 주황색이 왔습니다.
핫핑크. 하얀색. 주황색. 네, 그 다음 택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거 보시는 건 2편으로 가세요.
자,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거는 한천가루예요.
네. 네, 그럼 뜯고 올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오, 이렇게 한천가루가 있어요.
우와.
고급스러워 보이죠?
네.
저는 이거 코아쿠토를 만들기 위해 이렇게 식용색소랑 한천가루가 산 겁니다.
네, 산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컸던,
마지막 박스. 마지막 박스.
열어보고 올게요.
요거는, 아니, 잠깐만.
네.
요거는 머랭쿠키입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뜯어볼게요.
진짜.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고객님, 카페 콩고 이랬고요.
우와. 블라블라 했고요.
하나씩 빼볼까요?
네.
오, 나 이거 안 시켰는데?
이게, 어머, 왜 이렇게 많어?
엄마가 다 시켜줬나 보다. 그 세트야 다.
네. 자, 이거 한 개씩 다 뜯고 올게요. 자, 이렇게.
네네. 자, 네, 이렇게 시켰는데 하나씩 챙겨볼게요. 이거는 프레첼이라는 건데 먹어볼까?
아니, 네.
네, 하나씩. 자, 먹어볼게요.
한 개씩 먹어볼게요.
달다. 이거 프레첼이 있어가지고 짠맛도 나고 그런 것도 같아요.
짠, 단짠, 단짠.
근데 이게 통일걸요? 그러면 계속 이거 먹어볼게요.
응. 응. 사라졌어.
뭔 맛이지?
갑자기 사라졌는데 맛이 안 나.
그 다음에 이거는 뭔가요?
녹차?
녹차인가?
이름이 안 써져 있어요.
이거 덤인가?
덤인가 봐요.
아, 하나 이거?
안 매워. 응?
맛있다. 맛있대.
맛있네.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세 개 중에는.
자, 요것도, 응? 이거 덤인가요?
이거 덤이야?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이거 하고요.
여기 안에 꽃도 들었어요. 먹어봅시다.
자.
마지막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laughs> 자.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게 계속
저 이거 먹어볼래요.
저는,
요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참.
응? 좀 더 탄실탄실.
이거 먹어볼게요. 하나도 없다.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빠바바바바. 먹어보고 싶은데 커,
한 개만 먹어봅시다. 위에 거 먹기.
응.
밑에 거.
My God.
취향맛.
기대한 거보다는,
그렇네. 머랭쿠키. 맛있어.
아, 우리 입 좀 한번 씻을까? 입 좀 한번 씻어야 될 것 같아. Oh my God! 죽어.
설리랍은 안녕.
한라반이었습니다.